푸릇푸릇한 구십칠 년 정축생 이십구 세 여러분, 어, 오늘만큼요 나보다는 주변 사람들을 좀 챙기는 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 주변 사람들 많이 챙긴다고 해서 손해보는 일은 없어요. 오히려 덕을 보면 덕을 받지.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있잖아요, 물질적인 풍, 풍요로움보다 마음적으로 풍요로워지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팔십오 년 을축생 한 살 분들, 이제 안정적인 시기 있잖아요. 묵묵하게 자기 일 잘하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하루는요, 경고망동한 태도는 보여서는 안 돼요. 이거 나 좀 하는데? 어? 어, 이건 내가 더 잘하는데? 이런 어, 경고망동한 말 한마디에 타인으로 인해서 구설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낮추는 자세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칠십삼 년 계축생 삼 세 여러분, 네, 이제는 여유로워지는 중년이에요. 음, 이분들 굉장히 좋잖아요. 오늘은요, 남을 도와주는 일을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주변 사람들 도움이 필요하다고 할 때 내 손 한번 내밀어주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혹시 알아요? 또 그 내민 손에 어, 두둑히 어, 뭔가가 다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육십일 년 신축생 육십오 세, 이제는 어느 정도 묵직한 카리스마를 갖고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 하지만 이 고집불통 갖고 있는 카리스마 있는 분들은 고집불통 이거 이제는 내려놓으셔야 돼요. 오늘만큼은요, 따뜻한 한마디 해보시고요, 마음에 가는 말을 하세요. 내 고집 다 내세우지 마시고 오늘만큼은 남을 생각하며 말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